제가 싹퉁바가지 없는 우리 며느리 때문에 너무 우라통이 터져서 시원하게 너도 당해봐라 하는 마음에 복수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판단이 안 서서 이 글을 적어봅니다. 제 사연 좀 들어보시고 뒤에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현명한 젊은 사람들과 며느리하고 관계 좋은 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저는 지금 55살이고 슬하에 아들 하나를 두었습니다. 남편은 10년 전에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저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남편 없이 키웠습니다. 아버지 없이 기죽을까봐 돈이라도 열심히 벌어야겠다 싶어 저는 열심히 보험회사 다니며 돈을 벌었습니다. 그렇게 키운 아들이 어느덧 장성해 4년 전에 결혼을 했죠. 작년에 그렇게 기다리던 손자를 저에게 안겨주었고요. 그야말로 손자는 천사 같았습니다. 꼼지락거리는 손가락하며 한 번도 땅바닥에 발을 디뎌보지 못한 통통한 발이며 손주를 가만히 보고 있으니 내 모든 걸 손자에게 다 주어도 아깝지 않을 것 같았어요. 그렇게 1년이 지나고 며느리는 육아휴직을 마치고 복직을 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저한테 와서 아이를 좀 봐줬으면 했습니다. 손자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만큼 예쁘지만 아이를 봐주는 것은 좀 힘들겠다 했습니다. 저도 보험일을 계속하면서 직장을 다니며 돈을 벌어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아들이랑 며느리가 와서 사정사정 하더라고요. 어머니, 제가 애를 키우면 좋은데 어머니도 아시다시피 이가 월급이 넉넉지 않잖아요. 혼자 벌어서는 나중에 우리 아들 교육도 제대로 못 시켜요. 제가 같이 벌어야 나중에 뒷바라지 제대로 하죠. 어머니가 좀 봐주세요. 저 지금 간두면 다른 직장 구하기도 힘들고 경력이 끊겨서 직장 다시 구해도 이 돈 받기 힘들어요. 참 난감하고 고민이 되더라고요. 우리 아들이고 우리 손자인데 왜 안 봐주고 싶겠어요. 그런데 애를 보고 있으면 돈을 하나도 벌지 못하니 쉽게 결정을 못하고 난감한 표정만 하고 앉아 있었죠. 그러더니 우리 아들이 말하더라고요. 엄마, 지금 버는 돈까지는 못 드리지만 제가 한 달에 150만 원은 챙겨드릴게요. 엄마만큼 우리 애 잘 봐줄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한테나 애 맡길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좀 봐주세요. 믿을 사람이 엄마밖에 없어서 그래요. 그렇게까지 아들이 얘기하는데 끝까지 안 된다고 말 못하겠더라고요. 아들 말이 틀린 말도 아니고요. 세상 무서운데 저도 남의 손에 애 맡기고 싶지 않더라고요. 어차피 지금까지 아들 하나 보고 살아왔고 아들이 행복하게 잘 사는 게 무엇보다 소중했던 저는 아들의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어요. 보험회사 다니면서 이런저런 보험을 들어놔서 노후도 큰 걱정 없고 아들 내외가 150만 원씩 주면 저도 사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래 그러자 했죠. 아들 집은 우리 집과 차 타고 10분 떨어진 곳에 있어요.
저는 아침에 아들네가 출근하기 전 7시 30분까지 아들 집으로 가서 우리 손자를 봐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들은 물론이고 며느리도 너무나 고마워했어요. 어머니 고생하신다며 어머니가 우리 애 봐주셔서 저희 안심하고 나간다고요. 애 보는 것이 쉽진 않았지만 아들 내외 웃으면서 출근하는 뒷모습만 봐도 행복하고 애 봐준다고 하길 너무 잘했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나서 150만 원을 쥐어줄 때 고생해서 돈 벌었는데 싶어 돈을 받으려니 미안한 마음까지 들었습니다. 그런데 반년이 지나자 며느리의 태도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처음에 몇 달은 150만 원씩 돈도 꼬박꼬박 챙겨주더니 한 번은 이번 달에 지출할 게 너무 많아서 100만 원만 드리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돈 쓸 일이 많은데 그럴 수도 있겠다며 신경 쓰지 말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는 80만 원을 주고 그 다음에는 60만 원을 주는 겁니다. 얘한테 들어갈 일도 많고 어머니가 하루 종일 집에 계시니 전기요금이며 마트에서 장보는 돈도 예전보다 많이 든다면서요. 아무리 그래도 60만 원은 너무한 것 같다 생각했지만 저는 돈 들어갈 일이 많은가 보다. 다음에는 제대로 챙겨주겠지 싶어서 알았다고 했죠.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50만 원 고정이었습니다. 아들을 불러서 얘기할까 하다가 돈도 쪼들린다는데 괜히 얘기했다가 아들 마음 상하고 아들 내외 금갈까봐 그냥 있었습니다. 당장 제 앞으로 돈 들어갈 일도 많이 없었으니까요. 150만 원 주기로 한 돈 50만 원 준 것까지는 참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진짜 열받는 건 며느리의 태도였어요. 처음에는 애를 봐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고 하던 애가 은근히 제가 하는 행동 사사건건 입을 대고 잔소리를 하는 겁니다. 제가 얘한테 먹을 걸 손으로 주면 어머니 손은 깨끗하게 씻으셨죠? 이러고요. 퇴근하고 왔을 때 제가 TV라도 보고 있으면 어머니 애 있는데 자꾸 TV 보시면 어떡해요. 애들한테 TV가 얼마나 안 좋은데요. 저 보세요. 애가 TV만 쳐다보고 있잖아요. 하면서 짜증난다는 듯이 애를 안고 지방으로 쏙 들어가 버리는 겁니다. 어디 그뿐인 줄 아세요? 애가 아장아장 걷기 시작할 때 밖에 애를 데리고 나갔는데 애가 넘어져 이마를 콩 찍은 거예요. 내 새끼 이마를 찧어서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는데 애 이마에 상처난 것을 보고 며느리가 난리난리 치더라고요. 어머니 아니라고 너무 애 대충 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애가 넘어질 때까지 어머니는 뭐 하셨어요? 어머니 믿고 애 맡겼는데 애 이마에 상처나게 하시면 어떡해요? 그러면서 돈 받아가세요? 이러는 겁니다. 돈이나 제대로 주면 제가 말도 안 합니다. 150만 원 주기로 한 거 50만 원 겨우 주면서 저한테 할 소리는 아니지 않나요? 그리고 애 보다가 애가 넘어질 수도 있고 애가 머리를 찌을 수도 있지. 그게 그렇게 절 몰아세울 일인가요?
지가 보면 애 털끝 하나 안 다치게 볼 수 있냐고요. 하고 싶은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애 키우다 보면 그럴 때도 있어. 내가 앞으로 잘 살펴볼게 하고 말았죠. 괜히 제가 며느리 건드렸다가 우리 아들한테 퍼부을까 봐서요. 그런데 가만히 있으니까 며느리는 제가 가만히로 보이는 모양입니다. 애한테 과자를 주면 애한테 과자 많이 주는 거 아니다. 애 기저귀 갈면 물티슈로 닦지 말고 씻어줘라. 하루에 1시간 이상은 꼭 책 읽어줘라. 많이 배우신 다른 어머니들은 애 영어 공부도 시킨다더라. 어머니는 왜 공부를 그렇게밖에 안 하셨냐. 종부리듯이 하는 겁니다. 아, 정말 다 집어던지고 귀한 네 새끼 네가 키워라 하고 나오고 싶었죠. 그런데 착한 우리 아들 퇴근하고 와서 엄마, 애 보느라 힘드셨죠? 엄마 좋아하는 거 사왔어요. 하면서 먹을 것도 앞에 두고 주말인데 주무시고 가라고 하는 우리 아들 보니까 그렇게도 못하겠더라고요. 우리 아들 봐서라도 저는 그냥 참았어요. 상대해봐야 싸움밖에 더 되겠나 싶어서요. 그런데 진짜 열받는 일이 있었어요. 금요일이라 애 아들 내외한테 넘겨주고 집에 오려는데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가세요? 내일 어차피 일찍 오셔야 되는데 그냥 주무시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는 겁니다. 저는 무슨 말이냐고 했죠. 당신 엄마한테 내일 여행 간다고 말씀 안 드렸어? 내일 1박 2일로 둘이 여행 다녀오기로 했거든요. 그랬더니 며느리가 나는 당신이 말씀드린 줄 알았지. 어머니 어차피 주말에 아무 약속 없으시잖아요. 하는 거예요. 지난번에는 결혼기념일이라고 둘만 여행을 가더니 이번에는 말도 안 하고 여행을 간답니다. 여행을 가면 미리 간다고 말을 하든지 애를 데리고 가든지 해야 할 거 아니냐고요. 저한테 같이 가자는 말은 못할 망정 주말까지 애 맡기고 둘이 여행을 간다니까 정말 열이 받더라고요. 그래도 이왕 일이 된 거 어쩌겠나 싶어 다녀오라고 했죠. 다음에는 가면 간다고 미리 말을 하라고요. 저도 오늘 친구와 약속 있다고요. 다음날 며느리하고 아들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여행을 갔더라고요. 애는 제 옆에 데려다 놓고요. 저는 만나기로 한 친구한테 애 때문에 밖에 못 나가니 집으로 오라고 했어요. 약속을 취소할까 하다가 수다라도 떨어야 속이 풀릴 것 같아서요. 그런데 친구가 오더니 대뜸 네 며느리 돈 잘 버는 모양이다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 했더니 신발장에 있는 구두가 죄다 명품이라는 거예요. 이건 최근에 산 모양이네? 이거 이번에 나온 신상이야? 저는 평생 명품은 구경은커녕 입어본 적도 신어본 적도 없어 그게 명품인지 시장에서 산 건지 구분도 못하는데 명품 좋아하는 친구는 알아보더라고요. 며느리가 돈이 없다며 50만 원씩밖에 못 준다고 해놓고 지는 명품 구두 사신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혹시나 싶어 며느리 옷장도 한번 보라고 했어요. 얘, 니네 며느리 이렇게 명품 걸치고 다니는데 너한테는 명품 가방 하나 안 사주디? 가방이랑 옷이랑 이거 다 비싼 거야. 이거 다 팔면 집도 사겠다. 이러는 겁니다. 저는 순간 너무 배신감이 들고 분했습니다. 애 봐준 돈 제대로 받지도 못했지만 50만 원이라도 받으면 그 돈으로 제 나름 장도 봐놓고 애한테 먹을 것도 사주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제 뒤통수를 이렇게 쳐도 되는 건가요? 저는 다음날 아들내미가 오자마자 잘 다녀왔냐 말도 않고 애 넘겨주고 나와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며느리한테 문자 한 통 보냈습니다. 나 오늘 갑자기 응급실 왔어. 검사하고 결과 보고 하려면 며칠 걸리니까 애 보러는 못 갈 것 같다. 어느 병원이라고 말하면 괜히 너나 애비나 신경 쓰이니까 조용히 나 혼자 병원에 있을 거야. 신경 쓰지 마. 그리고 나서 전화기를 꺼버리고 잠수 탔습니다. 저는 여행사로 갔습니다. 평생 제대로 된 여행 한번 못 해봤는데 어디 좋은 여행지 있으면 소개 좀 시켜달라고요. 그리고는 저는 친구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같이 여행 가자고요. 맨날 애 본다고 못 간다고 하더니 어쩐 일이냐며 친구는 좋다고 하더라고요. 친구와 저는 둘이 제일 빨리 출발할 수 있는 호주 패키지 8박 9일 여행을 예약했어요. 그리고 호주가 세상에 어디 붙은지도 모르고 호주 여행을 떠났지요. 평생 아들만 바라보고 매일 애만 보는 게 전부인 줄 알았는데 여행을 오니 딴 세상이더라고요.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 내 인생 못 살고 왜 그렇게 아들 바라기로만 살았는지 며느리가 싹퉁바가지 없는 얘기 내뱉는데 왜 거기에 대고 시원하게 한마디 못 해줬는지 제가 너무 바보 같더라고요. 그래서 호주 여행의 마지막 날 저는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나 지금 호주 왔어. 병원에 있다는 말 거짓말이야. 여행 오니까 엄청 좋다. 이런 세상이 있는 줄 몰랐어. 내가 여태까지는 혼자서 아들 키우고 아들 손자밖에 모르고 살았는데 나 이제부터는 다시 일도 하고 내 인생 찾아서 살 테니까 너도 네 인생은 네가 책임지고 살아. 그랬더니 며느리가 어이없어하며 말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둘이 싸움이라도 한판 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는 했지만 그 또한 둘만의 문제라 생각했습니다. 친구는 저한테 잘했다며 지금까지 그 정도 했으면 됐다고 저에게 힘을 실어 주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서 전화기를 켜보니 아들 며느리한테 문자 메시지가 엄청 와있더라고요. 어머니가 답답해서 그러신 것 같다고 어머니 이해하니까 애는 계속 봐주시라고요. 처음에 했던 말처럼 남의 손에 애 맡기기는 애가 너무 어리다면서요. 그 문자를 보니 마음이 흔들리긴 하더라고요. 저리 사정을 하는데 다시 애를 봐주러 가야 할지 아니면 며느리한테 큰소리 쳤던 것처럼 아들 내외 신경 끄고 제 인생 살아야 할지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들의 현명한 말씀이 듣고 싶습니다. 조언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